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떨림의 이유는 내 고향 홍성에 대한 사랑 때문이고 우리 앞에 놓여있는 현실에 대한 절실함 때문입니다. 우리는 충남도청 이전과 혁신도시 지정으로 대한민국의 중심 충남, 충남의 중심인 홍성이 될 것이라고 확신했었지만 아직도 홍성은 해결해야 할 과제가 산적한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정주 여건이 완비된 내포 신도시, 역사와 문화도시로서의 자긍심을 느낄 수 있는 홍성읍과 활기 넘치는 모습의 광천읍, 안정성과 역동성을 겸비한 면단위 지역의 공동체 건설은 언제쯤 가능해질까요? 이제 우리는 새로운 홍성을 시작해야 합니다. 새로운 시작은 변화부터 출발합니다. 지나온 수년간 우리 홍성군은 고인돌이 되어버려 아무런 변화를 시도하지도 못하였고, 우리들은 그러한 군정을 멍하니 지켜보면서 조그만 기대조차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변화해야 합니다. 철저하게 준비된 천백 공무원과 함께 행정혁신과 군민 모두가 군정의 주인이 되는 자치혁신으로 군민이 결정하면 그 결정을 실행에 옮기는 군정으로 빠르게 변화시켜 매일매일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우리 홍성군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저는 혁신도시 지정에 따른 철저한 준비와 홍성읍과 내포 신대의 신도시의 상생발전 방안, 타 지역으로부터의 인구 유입과 대기업 유치, 대학병원 유치, 홍성읍의 공동화 문제, 광천읍 옛 상권 부활, 인구 소멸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면지역의 고민 등 홍성 경제가 어떻게 하면 나아질 수 있는지에 대하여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제가 답답한 홍성 경제를 반드시 살려보겠습니다. 저는 지난날 대기업 하림그룹 씨이오로서의 기업 경영을 바탕으로 홍성군 경제발전 청사진 수립과 홍성 발전에 필요한 기업을 유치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충청남도 정무특보와 국무총리 자문위원의 경험은 홍성 발전의 비전에 대한 안목을 더 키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내 고향, 내 고향에 대한 사랑과 홍성의 미래에 대한 사명감입니다. 당장이라도 우리 모두 함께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해체되고 있는 홍성의 공동체를 회복하고 미래의 성장을 위하여 이제는 새로운 패러다임과 혁신이 필요합니다. 해답은 함께하는 뉴 홍성 건설입니다. 홍성의 아이들은 오늘도 내일도 미래에 대한 꿈으로 행복해야 합니다. 홍성의 여성들은 본인의 삶을 멋지고 행복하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특히 모국을 떠나 이국에서의 외롭고 힘든 삶을 하고 계시는 이주민의 삶을 따뜻하게 만들어 드려야 합니다. 홍성의 청년들은 교육과 다양한 취업의 선택의 기회가 주어져야 합니다. 홍성의 어르신들은 사각지대 없는 공평한 복지 혜택을 받으며 여유로운 삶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홍성의 중소상공인과 기업인들은 더 나은 여건을 보장받고 미래에 대한 비전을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홍성 군민들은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위치에 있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좋은 삶을 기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 오배근은 홍성 군민의 더 좋은 삶에 대한 기대를 반드시 현실로 만들겠습니다. 이제 홍성 경제구조는 양질의 기업 유치와 새로운 신성장 첨단 산업으로 전환해야 할 때입니다. 그렇기에 지속 가능한 산업, 순환경제 산업을 육성하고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일 차 산업인 농축산업과 수산업은 우리 홍성 지역의 경제 성장의 토대입니다. 따라서 홍성의 친환경 유기농산물과 광천의 조미김과 토굴새우젓, 서부의 대하와 꽃게, 새조개 등 명품 농수산물을 홍보를 강화하고 전국의 최대 축산단지인 우리 홍성에서 생산되고 있는 우수한 품질의 축산물과 유기농산물 활성화를 위하여 농축산물 가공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겠습니다. 그리고 내포 첨단산업단지를 활성화시켜 첨단산업이 뿌리내리게 하여 홍성의 신성장 동력으로 삼겠습니다. 홍성군은 예로부터 충절의 고장, 역사인물이 고장이라고 자랑할 만큼 역사적 인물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인물들을 홍보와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프로세스를 개발하고 구축하는 노력이 부족했습니다.
홍성의 훌륭한 역사인물들이 우리나라의 자랑이 되는 관광자원화를 위하여 연구하고 실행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홍성의 역사인물 탐방로 개설과 서로 만나는 에이아이로 만나는 역사인물 등 이제는 문화체험과 문화체류형 관광이 함께 어우러지는 홍성으로 새롭게 거듭나야 합니다. 사회적 기업을 육성함으로써 돈이 지역에서 순환할 수 있는 경제 구조를 완벽하게 만들겠습니다. 지역 통합 브랜드로 웹 아이티 분야 시너지 효과를 키우고 지역민이 주체가 되는 생활환경 개선과 생태관광으로 환경과 지역경제 두 마리 토끼를 잡겠습니다. 척박한 지역문화예술이 현실을 극복하고 새로운 문예 부흥 시대를 일으키겠습니다. 누구도 소외받지 않는 함께하는 복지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각종 체육시설의 현대화와 꿈나무 지원, 경기단체 지원 등 홍성체육 부흥시대를 열겠습니다. 아이들이 차별 없는 교육, 돌보는 교육, 과밀학급 없는 안전하고 교육가족 모두가 만족하는 양질의 교육 공동체를 만들겠습니다. 청년들이 떠나지 않고 돌아오는 홍성을 만들겠습니다. 우리 홍성군이 그들에게 기회의 땅이 되도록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미래 세대가 깨끗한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그들의 권리를 보장하겠습니다. 공정한 홍성군을 만들겠습니다. 형식적인 공정이 아닌 위기, 기회와 기회의 격차가 없고 부패가 없는 공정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저는 깨끗하고 새롭고 당당하고 공정한 홍성을 위하여 홍성 군민과 함께 반듯한 군정을 위하여 걸어가겠습니다. 저는 자랑스러운 십만 홍성 군민과 함께 더 좋은 삶을 기필코 만들어 내겠습니다. 국민이 행복한 홍성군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저를 알고 있는 많은 분들께서는 저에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소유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에는 항상 웃음이 있게 하는 참 유쾌한 사람이라고 평을 해 주십니다. 답답한 홍성의 현실과 삼 년간 계속된 코로나십구로 인한 우울함을 생각할 때 너무도 소중하고 과분하고 감사한 평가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십만 홍성 군민 여러분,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고 제가 살고 있는 우리 홍성군을 새롭게 변화시키겠습니다. 반드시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모든 행정을 현장에서 직접 챙기겠습니다. 항상 국민 여러분 곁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십만 국민들께서 저를 선택하여 주신다면 저는 유쾌한 군수가 되겠습니다. 국민들의 하루하루가 유쾌하고 만족하고 행복한 날들이 될 수 있도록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홍성을 사랑하시는 모든, 모든 분들께 호소드립니다. 국민 모두가 행복한 홍성을 바라고 원하신다면 이제부터 새롭게 시작하자고 간곡하게 부탁 말씀드립니다. 다가오는 유월 일일 홍성 군민 여러분의 현명하신 선택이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유쾌한 오배근 바로 제가 홍성 군민 모두가 항상 즐겁고 행복한 새로운 홍성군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